안녕하세요. 중동간호사 신수비 멘토입니다. 오늘은 취업 준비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원하고자 하는 병원의 필수 조건을 확인하기. 최소 2년의 이상의 경력, BLS와 ACLS를 요구합니다. 면허의 경우 잡 오퍼 후 병원에서 도와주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두 번째로는 저의 영원한 친구 월드잡. 멘토링을 통해서 현지에서 일하는 멘토들의 실생활을 엿보고 궁금한 것들을 직접 문의할 수 있답니다. 해외 취업 아카데미에서 제공하는 여러 과정들을 통해 저도 CV 작성법과 면접 영어에 대해 배우며 이력서를 첨삭받기도 하였어요. 서류가 통과되었다면 이제 면접을 준비할까요? 저는 인터뷰 스터디를 만들어 같이 간호사 면접을 준비하였습니다. 상황 면접을 위해 NCLEX를 처음부터 다시 공부하기도 했어요. 질문 있으시면 언제든 월드잡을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